안녕하세요. 제가 뭐 다른 거는 절대 요구하지 않겠습니다. 감히 구독은 눌러달라고 안 하고요. 좋아요만 많이 눌러주시면 영상 노출에 큰 도움이 됩니다. 좋아요만 좀 눌러주세요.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아요만 눌러주세요. 지금부터 보시면서 구독까지는 언간생심 바라지 않겠습니다. 마음을 고쳐먹었습니다. 라오스가 인구가 753만, 대한민국 인구는 5200만. 대한민국에서 사업에 성공하지 못한 분들, 실패했던 분들, 가정을 꾸리다가 한 번쯤 아픔을 겪었던 분들, 뭔가 새로운 일을 창업하시는 분들, 라오스에 오십니다. 인구 5200만 명 있는 나라에서 753만 명 있는 나라로 오셔서 일하고 시작하고 사람을 만나고 사랑을 하려니까 한국처럼 바쁘진 않겠죠. 분명히 안 바쁘겠죠. 경쟁도 덜하겠죠. 이론상으로 그렇게 돼 있습니다. 급하지 않은 땅, 시간이 멈춘 땅, 느림의 미학, 라오스. 제가 늘 영상에 980개 영상에 주로 한 500개 이상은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. 제 영상을 보시면서 제가 정말로 주장하고 알려드리고 싶은 게 뭔지 한번 생각해 주시면서 제 영상을 봐주시면 정말 감사하겠고요. 아, 구독은 안 바랄게요. 좋아요만 좀 눌러주신다면 백골난망이겠습니다. 예, 안경 벗고 건방지지 않게 안경 벗고 말씀드릴게요. 백골난망이겠습니다. 저 뒤에 보면 지금 라미하고 비양이하고 노는 게 보이지 않습니까? 예, 착실하게 살아가려고 라오스에서 열심히 살아가는 사람입니다. 나이를 잊고요. 나이를 잊고 제 한국에서의 모든 경력을 잊고 열심히 남은 인생 다시 한번 비상하기 위해서 살아갑니다. 영상 이어가겠습니다. 라미가 비양이가 보고 싶다고 그래서 왔어요. 라미와 비양입니다. <laughs> 라미 비양이 꼭 안고 가세요. 비양아 bye. <laughs> 아유, 비양이는 이게 폼 너무 말랐어. 너무 말랐어요, 얘가. 아유. 그래서 제가 그냥 볼 때마다 비양이 할아버지한테 생활비를 조금씩 드리는데 이 할아버지가 맨날 로또 사고 비양이를 먹이지를 않는 것 같아요. 지금 이거 좀 문제가 있습니다. 지금 저기 걸어오고 있죠. 지금 저 걸어오는 비양이 할아버지.
ตรงนี้ไปง่ายกว่าตรงนี้ไป
비양아, 논 아이스크림 비양이 낀? 약낀? 논?
ตอนนี้ยัง อยู่ตอนนี้ยังอยากกินนะ ไม่สบาย ไอศกรีมกินไม่ได้ตอนนี้
어? 라미 아이스크림 몇 낀?
เรามีเห็นเวียงกินเราไม่อยากกินด้วยไม่ได้แล้ว
아, 오늘도 역시요. 구독은 바라지도 않습니다. 좋아요만 눌러주세요. 어? ບໍ່ເປັນຫຍັງ ບໍ່ເປັນຫຍັງ. 타이어 바람이 빠진 것 같아요. 괜찮아요. ບໍ່ເປັນຫຍັງ. ໄມ່ເປັນໄລ. 좋아요만 눌러주세요. 구독까지는 언감생심 안 바랍니다. 좋아요만 눌러주세요. 비양이와 라미, 비양이 할아버지입니다. 네. 제가 엊그저께 얘기했던 그 캐디와의 순애보, 한 3년 3개월 돈을 보내주다가 한두 번 여기 오셔서 만나고 그 이후에 연락이 끊겨서 저한테 도움을 요청했던 그 영상 기억나시죠? 그런데 이제 어느 시청자님이 저한테 카톡을 보내셨어요. 아니, 구독자님이나 시청자님들이 하는 얘기를 어려워서 상담을 하고 도와달라고 한 것을 그렇게 영상에다가 다 오픈을 해버리고 마치 그분의 어떤 피해 사항을 공개해버리면 유튜버 입장에서 좀 책임감이 없는 거 아니냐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. 아, 그런데 요즘 그 유튜버를 쭉 보다 보면요, 한국 유튜버님들 시청자님과 구독자님들의 소중한 사연을 가지고 영상을 제작하고 합니다. 왜냐하면 매일 매주 매달 영상 만드는데 소재가 부족한 건 분명한 사실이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지금 라오스에서 3년 넘게 지금 약 한 980개의 영상을 제 스스로 만들어 가다 보니까 저도 좀 어려울 때가 있어요. 그래서 이야기하는 가운데 중복되는 부분도 있어요. 아시는 시청자님이나 제 찐팬 구독자님들은 아마 이해하실 거예요.
그래서 저는 그 제게 상담하거나 도움을 요청한 구독자님들하고 처음에 얘기를 할 때 이 부분을 제가 제 영상에 오픈해도 될까요? 개인 신분과 사시는 지역, 직업, 그러니까 그분의 정보, 인상착의를 우리가 유추해낼 수 있는 그런 이야기거리만 제공하지 않고 신분 노출에 대한 거를 어느 정도 방어막을 쳐서 얘기하시면 좋습니다. 뭐 녹음 파일로 만들어서 오픈하셔도 좋고요. 카톡 내용을 올려도 좋습니다라고 이해하신 부분에 대해서 제가 제 영상에 소개하는 거니까 그 부분 오해 없으시기 바래요. 사실 요즘 그 유튜버들은 그 시청자님이나 구독자님이라고 공감해가지고 주시는 내용으로 영상을 만들면 굉장히 소재가 다양하고 지루하지 않고 소재의 빈곤으로부터 탈피를 할 수 있지만, 제가 라오스에 살면서 한국에 있는 분들과 소통하고 그분들의 사연과 가슴 아픈 이야기, 기쁜 이야기, 슬픈 이야기, 희노애락의 소재를 가지고 영상을 만드는 거는 한계가 있다라는 걸 저도 잘 알고 있죠. 네, 그 부분 제가 가끔 영상에 소개하는 그 구독자님들과 시청자님들의 사연은 본인과 협의가 돼서 이야기한다는 거 꼭 알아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제가 어제도 한 제 아는 지인 라오스 여성과 이렇게 만날 수 있는 자리를 마련을 해드렸어요. 아주 늘씬하고 키가 165에 피부도 하얗고 아주 귀공녀 같은 스타일 여성을 만나는 게 이제 그 자리를 제가 좀 어떻게 힘을 써 드렸는데 잘 되길 바라죠. 왜? 한국에서 외롭게 있다 오신 분인데니까 아무런 대가도 안 받고 해드렸습니다. 어제는 제 친한 지인이기 때문에. 그런데 용역비도 안 받았어요. 통역비도 안 받았고요. 몇 시간 나가서 일하는 비용도 제가 전혀 생각하지 않았는데 오늘 이제 그 연락이 온 거예요. 그 여자가 사는 집이 비엔티엔 시내에서 한 40분 거리니까 나오는데 택시비가 한 25만 킵, 돌아가는데 25만 킵, 50만 킵, 한국 돈 한 3만 7천 원 정도 줄 수 있느냐? 줄 수 있다, 와라. 그러면 오면은 자기가 좋아하는 드레스, 긴 아주 럭셔리한 옷 백화점 가서 사줄 수 있냐? 일단 와서 얘기하자. 돌아갈 때 돈 한 100만 킵 줄 수 있냐? 100만 킵 한 6만 한 5, 6천 원 줄 수 있냐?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듣고 하지 마 그랬어요. 거기에 대해서는 대답하지 마세요. 일단 오라고 하세요. 와서 얘기하라고 하세요. 아, 이게 요즘 라오스 그 좀 사는 사람들의 이야기임에도 불구하고 한국 남성들에게 만나면 오는 택시비 달라, 교통비 달라, 왕복 로카 비용 달라. 오면 자기가 좋아하는 드레스 같은 거 하나 사줄 수 있냐? 갈 때 한 100만 깁 정도 용돈 줄 수 있냐? 아, 100만 깁이면 라오스 사람들 한 열흘 정도 일하는 비용인데, 이런 게 사실 좀 안타깝고요. 내 영상이 <laughs> 잠깐 카메라가 풀려버렸었어요. 그래서 이런 그 라오스 여성과 한국 남성들의 만남에 있어서 진행되고 요구하고 바라는 것들이, 물론 우리 한국 남성들이 그렇게 만든 것도 있어요. 돈으로 해결하면 다 된다는 식으로 왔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지만, 이런 사실을 우리 시청자님이나 구독자님들이 알고 오셨을 때 적당하게 이분들을 대하는 매뉴얼을 우리가 갖춰야 되는 거예요. 처음부터 돈으로 주는 게 아니고, 처음부터 정말 이 인간적으로 다가가서 마음과 마음으로 말이 안 통해도 매치가 돼서 만남을 가질 수 있는, 저는 이런 걸 굉장히 알려드리고 싶은 거고 이야기하고 싶은 건데, 그 부분에 대해서 자꾸 얘기하면 맨날 여자 얘기만 한다, 뭐 소개하는 얘기만 한다, 뭐 한국에서 온 사람들 상대로 뭐 장사하려고 하는 거 아니야, 그런 오해도 받지만, 그거 제가 제 진심을 열었을 때 그게 아니면 저는 누구에게도 떳떳하다고 생각하고 늘 영상에 하는 이야기거든요. 그래서 한국 여성들과의 그 어떤 정서로 봤을 때 맞지 않는 동남아 여성들, 태국, 라오스 여성들의 어떤 그 특징이라든지 습성, 그분들이 우리에게 다가올 때 원하는 것들을 우리가 좀 알고 대하면 좋겠다는 거죠. 대강 이해하셨죠? 그래서 제가 뭐 유튜버, 뭐 저는 여행 얘기도 해야 되고요. 사실 여행 사업자니까 여행 손님 많이 유치해야 되니까, 그래야 제가 먹고 사니까. 그 다음에 또 뭐 국제결혼 정말로 원하시는 분들 오시면 정말 양심적으로 실수 없이 정말 한 커플이 평생 잘 살 수 있고 자녀 낳고 살 수 있게 해드리고 싶은 그런 사명도 있고요. 그런 생각도 있고 그런 의무도 있고, 또 여기 오셔서 창업하시는 분들, 뭐 처음에 오셔서 정착하실 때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진짜 황야에 혼자 발가벗고 내놓는 상태에 마주해서 그런 환경에서 홀로서기 하는 분들 도와주고 싶은 생각도 있어서 제가 찍는 영상이라는 거를 꼭 좀 알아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. 아셨죠? 아니 근데 구독은 바라지도 않을게요. 좋아요만 좀 많이 눌러주세요. 좋아요만.